자, 여기 지금 시험을 stage ort stage 사의 그 More Stories B의 Wet Paint라고 있어요. Wet Paint. Wet Paint라는 <clears throat> 책을 단어를 먼저 인쇄를 하고 책을 한번 읽었거든요. 어제. 한 오십 번 이상 읽은 것 같아요. 이게 뭐가 문제냐면 지금 빨간색은 이게 지금 처음에 했을 때 틀린 거거든요. 근데 wet 젖은이죠. 젖은. 근데 이걸 젖다라고. 근데 이걸 몇 번 해도 잘 안 되더라고요. 그 다음 painted 이도 과거형이죠. 그 다음 blow blew 바람이 불다 바람이 불었다. 요것도 한번 헷갈렸었고, 그 다음에 feather 같은 경우엔 처음에 뭐가 틀렸냐면 <clears throat> th the 발음이 안 되죠. feather. 그 다음 there was 역시나 요거도 뭐뭐가 있었다. put up 요거 안 됐고요. pour 요거도 지금 헷갈려 했고 fed up 지긋지긋한을 막 헷갈려서 읽었어요. 그 다음 문제는 이 split open이에요. split. 이게 발음이 안 돼서 가리고 lit 먼저 읽게 하고 그 다음 p, split 그 다음에 split 요렇게 읽게 했어요. 했는데도 몇 번씩 틀려서 최종적으로 맞았는데, 보통 이렇게 이 글자들이 바로바로 인식이 잘 안 되는 아이들은 어, 최소 한 삼십 번 정도는 읽어야 되는 것 같아요. 삼십 번 아니면 그 스펠링을 쓰면서 읽도록 어, 쓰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 다른 거 뭐 별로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이걸 테스트를 다 했죠. 한 다음에 젖은 젖다 이런 문제 다 해결했어요. 다 하고 이제 책을 읽었어요. 책을. 여기 보면은 <clears throat> 여기 프린트를 했는데 책을 읽을 때 뭐 보통 이 애들이 책을 읽고 여기 있는 걸 그림을 보지 않고 읽으면은 읽는 것과 그림을 보고 읽는 것 할 때 차이가 나거든요. 그림을 보고 추측을 해버려요. 추측을. 여기 언어에 약한 애들이. 그래서 때로는 여기에 그림을 가리고 요거 먼저 하도록 하거든요. 아니면 너무 어려우면 하게 했다가 이제 수정을 해주든지 그런 식으로 했고, 지금 아까 그 뭐 퍼 이런 거 읽었잖아요. 퍼. 근데 그 종이 다른 종이 여기에서 봤던 퍼하고 또 요 다른 인쇄물에서 본 요 글자를 인식을 또 잘 못해요. 그게 제가 책에서 읽었는데 이 어떤 단어를 보고 그거 새로운 걸 집어넣는데 급급해서 저장이 잘 안 된다 하더라고요. 예전 한번 외웠던 단어들은 빠져나가고 새로운 거 외우느라 너무 힘들어서. 그래서 여기 있는 글자 똑같은데도